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전남 금산 시골 소녀가 하버드 최고 석학들을 침묵시켰습니다. 쓰레기장에서 주운 노트북으로 엠아이티도 풀지 못한 난제를 단 오 분 만에 해결한 천재가 있다고 합니다. 세계 에이아이 업계가 발칵 뒤집힌 그날의 진실과 일론 머스크까지 직접 연락했다는 이 한국의 숨은 영재에게 무슨 비밀이 있었을까요? 세계 최고 대학들이 한국의 시골 소녀에게 러브콜을 보낸 이유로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감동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하버드 수학과의 클레어 맥킨타이어 교수입니다. 여성 최초 필즈상 후보로 지명되었던 제 인생은 꽤 성공적이었죠. 하지만 한 한국의 시골 소녀를 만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솔직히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은 그리 호의적이지 않았어요. 십 년 전 저의 박사 논문의 핵심 아이디어가 서울대 연구팀에 의해 먼저 발표되었다는 오해로 큰 상처를 받았거든요. 결국 오해였다는 것이 밝혀졌지만 저는 한국 학계에 대한 불신을 마음 한구석에 품게 됐습니다. 또한 한국의 교육 방식이 창의성보다 암기와 반복에 치중한다는 고정관념도 가지고 있었죠. 모든 것은 하버드 에이아이 콘퍼런스 준비 중에 시작됐어요. 제출된 알고리즘 파일들을 검토하던 중 이상한 코드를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이건 단순한 코드가 아니었어요. 수학적 원리를 완전히 새롭게 해석한 놀라운 작품이었습니다. 파일 정보를 확인하자 믿기 힘든 사실이 드러났어요. 개발자는 한국의, 그것도 시골의 무명 고등학생이라는 겁니다. 한소영이라는 이름이었죠. 처음엔 의심이 들었습니다. 한국 학생이 이런 창의적인 접근법을... 제 편견이 고개를 들었어요. 어쩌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거나 다른 연구를 모방한 것은 아닐지 의심했습니다. 동료 교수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이런 수학적 최적화는 대학원생도 해내기 어려운 수준이었으니까요. 그들도 저와 같은 의문을 품었을 겁니다. 코드를 더 분석할수록 놀라움은 커져갔어요. 엠아이티에서도 시도하지 못한 접근법이었습니다. 누군지는 몰라도 이 코드를 만든 사람은 이론 그 자체였어요. 결국 의심을 떨치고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답장이 왔어요. 서툰 영어였지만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제 질문에 기꺼이 답해줄 의향이 있었죠. 며칠 고민 끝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한국으로 가야겠다고요. 이 소녀를 만나봐야 했어요. 어떻게 이런 놀라운 코드를 작성할 수 있었는지, 어떤 환경에서 성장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항공권을 예약하면서도 마음 한편에선 불편함이 있었어요. 과거의 상처가 아직 완전히 치유되지 않았나 봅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고 싶다는 호기심이 그런 감정을 이겨냈죠. 그리고 곧 제 모든 선입견이 완전히 뒤집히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후 전남 금산으로 가는 길은 생각보다 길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서울의 화려한 고층 빌딩에서 점차 푸른 논밭으로 바뀌어갔어요. 솔직히 말해 약간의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언어도 통하지 않는 낯선 시골에서 어떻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까 걱정됐거든요. 오래전 한국 학회에서 있었던 불쾌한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당시 제 발표를 한 한국 교수가 무례하게 비판했던 기억이요. 그때 느낀 모욕감이 아직도 생생했어요. 게다가 한국의 시골이라니. 인터넷도 제대로 안 되고 현대적 시설도 부족할 거라는 편견이 머릿속을 지배했습니다. 마침내 한소영의 집에 도착했을 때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소박한 농가였어요. 드넓은 논밭 사이에 자리 잡은 작은 집이었죠. 현관에서 나를 맞이한 건 나이 지긋한 노인이었어요. 한소영의 할아버지 한기철 씨였습니다. 서툰 영어로 인사를 건네는 모습에서 따뜻한 환대가 느껴졌습니다. 소영은 학교에 급한 일이 생겨 잠시 나가 있다고 했죠. 한기철 씨를 따라 집 뒤편으로 걸어갔어요. 그곳에는 작은 헛간이 있었습니다. 문을 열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죠. 오래된 책상 위에는 낡은 노트북과 여러 전자 부품들이 놓여 있었어요. 벽에는 복잡한 수학 공식들이 빼곡히 적힌 종이들이 붙어 있었고요. 노트북도 고물이고 인두기도 녹슬었지만 소영은 결코 멈추지 않았다는 한기철 씨의 말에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세계적인 알고리즘이 탄생할 수 있을까 경이로웠습니다. 한기철 씨가 젊었을 때 군대에서 전자정비병으로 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저는 제 선입견을 부끄럽게 느꼈습니다. 농사꾼인 줄 알았는데 전자공학을 손으로 익힌 진짜 기술자였던 거죠. 소영은 전기가 끊겨도 수학을 계속한다는 한기철 씨의 말이 제 마음을 강하게 울렸습니다. 자원이 제한된 환경에서도 열정과 재능으로 극복하는 모습. 우리 하버드 학생들에게는 찾아보기 힘든 태도였어요. 이윽고 소영이 돌아왔을 때 제 호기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수줍은 미소를 짓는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어요. 하지만 그 눈빛에서 남다른 총명함이 느껴졌죠. 짧은 대화 속에서도 그녀의 재능은 분명히 드러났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소영에게 하버드 고교생 세미나에 참석해달라고 초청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는 길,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이 완전히 바뀌고 있었어요. 한국의 작은 시골 마을이 이런 천재를 키워냈다니. 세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다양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소영이 하버드에 오면 어떤 파장이 일어날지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하버드 고교생 세미나 당일, 강의실은 가득 찼습니다. 엠아이티와 하버드의 교수진들이 앞자리에 앉았고 영재 고등학생들이 뒤를 채웠죠. 모두가 한국에서 온 신비로운 천재를 보기 위해 모인 거였어요. 소영은 조용히 입장했습니다. 수줍음이 많은 티가 역력했어요. 낯선 환경에 긴장한 모습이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소녀가 얼마나 놀라운 재능을 가졌는지를요. 세미나는 제 동료 프린스턴 출신 피터 교수의 발표로 시작됐어요. 그는 현재 에이아이의 한계점에 대해 설명하며 칠판에 복잡한 미해결 수학 문제를 적었습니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이론적 한계를 단언했죠. 강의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때 뒷자리에서 조용히 손 하나가 올라갔어요. 소영이었습니다. 제 심장이 빨라졌어요. 그녀가 어떤 접근법을 보여줄지 이미 짐작했거든요. 소영은 천천히 칠판으로 걸어가 분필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주저하는 듯 했지만 곧 자신감 있게 수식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강의실은 완전한 침묵에 빠졌습니다. 분필 소리만 간간이 들릴 뿐이었죠. 소영의 접근법은 혁신적이었어요. 그녀는 기존 이론의 한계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마지막 등호를 그리고 돌아섰을 때 저는 모든 교수들의 얼굴에 경이로움이 번지는 것을 보았어요. 엠아이티의 앤더슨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나 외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압축 알고리즘이 아니라 구조를 완전히 재설계한 것이라고요. 다른 교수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저는 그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제가 손을 든 것도 모르게 칠판 앞으로 걸어가 소영의 수식을 다시 살펴봤어요. 제 전공 분야였지만 이런 접근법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소영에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물었을 때 그녀는 제한된 환경이 오히려 창의적 사고를 가능하게 했다고 설명했어요. 전기가 자주 끊기는 집에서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 효율을 내는 방법을 항상 고민했다는 겁니다. 몇 주 후 누군가 이 순간을 촬영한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갔어요. 하버드 교수도 침묵시킨 한국 천재 소녀라는 제목으로 천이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죠. 저는 그 영상을 여러 번 다시 봤습니다. 제 얼굴에 떠오른 경이로움, 존경, 그리고 약간의 부끄러움까지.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완전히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암기 교육만 한다고 생각했던 나라에서 이렇게 창의적인 사고를 가진 천재가 나올 수 있다니. 제 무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어요. 오늘 나는 진정한 천재를 만났다.
그리고 내 무지를 깨달았다. 소영의 세미나 발표 후 세계 언론들이 논밭의 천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메일함은 인터뷰 요청으로 넘쳐났어요. 그중 유명 과학 잡지에서 한소영에 관한 특집 기사를 준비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이 요청에 저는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이번엔 더 설레는 마음이었습니다. 첫 방문 때와는 완전히 다른 감정이었죠. 한국에 대한 호기심과 존경심이 생겼거든요. 금산에 도착하니 한기철 씨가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우리는 마당 평상에 앉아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눴어요. 통역사의 도움을 받았지만 이제는 한국의 정서가 조금은 느껴졌습니다. 소영의 재능이 어떻게 발견되고 길러졌는지 물었을 때 한기철 씨의 눈빛이 깊어졌어요. 그는 소영이 다섯 살 때부터 달랐다고 했습니다. 두 살에 부모를 잃고 할아버지 손에 자랐지만 이미 어린 나이에 계산기를 가지고 놀았다고요. 일곱 살에는 할아버지 군대 시절 전자공학 책을 뒤적거렸다고 합니다. 특별한 학원이나 과외를 받지 않았냐는 제 질문에 한기철 씨는 고개를 저었어요. 가르친 게 아니라 그저 못 막았을 뿐이라고요. 어느 날은 컴퓨터 수리점에 버려진 노트북을 주워와 혼자서 고쳐 썼다고 합니다. 열다섯 살에는 이미 독학으로 프로그래밍을 공부하고 있었죠. 소영인 세상이 안 알려줘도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저는 항상 최고의 교육 환경과 자원이 천재를 만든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소영은 그 반대였어요. 한기철 씨에게 서울이 아닌 시골에서 자란 것이 오히려 소영에게 도움이 되었을지 물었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엠아이티? 하버드? 걘 이미 넘어섰어요. 자기 길로 가고 있지요. 놀라운 발언이었습니다. 시골 할아버지의 입에서 세계 최고 대학 이름이 나오는 것도 신선했지만 그의 확신에 찬 태도가 더 인상적이었어요. 논밭이 이 천재를 길렀다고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여기선 생각할 시간이 많고 기계가 아닌 자연에서 배우는 것도 있다고요. 그날 저녁 소영에게 꿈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고민하더니 기술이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고 말했어요. 특히 금산처럼 자원이 부족한 곳에서도 첨단 기술을 쓸 수 있게 하고 싶다고요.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는 길, 저는 제 인생이 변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시골이라는 공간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곳, 제한된 환경에서도 무한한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곳이 한국이었습니다. 세계 에이아이 수학 경진 대회에 소영을 특별 참가자로 추천했을 때 많은 동료 교수들이 의아해했습니다.
하버드 세미나에서의 성공은 우연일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심지어 어떤 이들은 고등학생 실험이라며 폄하하기도 했죠. 저 역시 의심이 없지 않았습니다. 소영의 재능을 인정하면서도 세계적인 대회에서 성인 전문가들과 겨룰 수 있을지 걱정됐어요. 미국 학계의 신뢰가 걸린 일이기도 했고 제 개인적인 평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소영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어요. 대회 심사위원 중 일부가 그녀의 참가에 의문을 제기했다고요. 소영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런 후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교수님, 제가 포기해야 할까요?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소영의 재능을 세상에 증명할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요. 모델을 완성해서 보여주라고 격려했어요. 세상은 결과로 판단할 테니까요. 대회 당일, 저는 심사위원석에서 소영을 지켜봤습니다. 다른 팀들은 슈퍼컴퓨터와 클라우드 시스템을 활용했지만 소영은 노트북 하나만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도 할아버지가 군대 친구에게 빌린 것이라고 했습니다. 소영의 발표가 시작됐어요. 그녀의 모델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했습니다. 다른 팀들이 복잡한 구조를 만든 반면 소영은 수학적 원리를 재해석해 에너지 효율을 최대화했어요. 결과 발표 시간 심사위원장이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클라우드도 안 썼는데 정확도가 구십사 퍼센트라고요? 방안이 술렁였습니다. 소영의 모델이 모든 팀의 정확도 에너지 효율 부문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한 거였어요. 소영에게 이 접근법을 어디서 배웠냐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그녀는 할아버지 농장에서 전기가 자주 끊겨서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 효율을 내는 방법을 고민했다고 대답했어요. 그 답변이 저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서구의 풍족함 속에서 우리는 간과한 것이 있었어요. 제약이 때로는 혁신을 낳는다는 사실을요. 심사위원 중 한 명이 일어나 말했어요. 소영 씨, 당신은 우리 다음 세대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입니다. 그날 밤 저는 소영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도요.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졌던 선입견에 대해서요. 소영은 간단히 답했어요. 교수님, 편견은 누구에게나 있어요. 중요한 건 그것을 깨닫고 변화할 용기를 갖는 거죠. 그 메시지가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열여덟 살 소녀에게 인생의 지혜를 배우고 있다니 아이러니했지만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소영이 스탠포드 글로벌 에이아이 챌린지 본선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매우 기뻤습니다.
이건 단순한 대회가 아니라 세계 최고의 에이아이 전문가들 앞에서 발표하는 기회였어요. 하지만 곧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비행기표와 숙박비 문제였어요. 대회 규정상 장학금이 선불로 지급되지 않았고 소영의 가정 형편으로는 미국 여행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고민 끝에 저는 하버드 기금에서 지원을 요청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학과 내 반대 의견도 있었습니다. 일부 교수들은 왜 하버드가 한국 학생을 특별 지원해야 하냐며 불만을 표했거든요. 제가 설득 작업을 하고 있을 때 소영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논 한 필지를 팔아 비행기표를 마련했다는 소식이었어요. 그 논은 사십 년 넘게 갖고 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순간 가슴이 아팠어요. 할아버지의 희생이 없었다면 소영의 재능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기회조차 누군가에게는 큰 희생을 치르고 얻는 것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샌프란시스코 대회장에서 소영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녀는 발표 자료를 꼼꼼히 점검하고 있었어요. 주제는 저자원 환경에서의 에이아이 최적화였습니다. 소영이 가장 자신 있는 분야였죠. 발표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소영의 노트북이 갑자기 꺼진 겁니다. 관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소영의 얼굴에 당혹감이 역력했습니다. 그 순간 소영은 가방에서 유에스비를 꺼냈어요. 준비해온 백업 자료였습니다. 주최 측 컴퓨터로 발표를 이어갔죠. 놀라운 대처 능력이었어요. 심사위원들은 오히려 이 해프닝이 소영의 철학을 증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기계는 멈출 수 있지만 수학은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소영은 그 자리에서 대상을 수상했고 여러 기업과 대학에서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대회장을 나오는 길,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의 시골 마을에서 온 소녀가 실리콘밸리의 전문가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보며 진정한 혁신은 첨단 장비나 넉넉한 자금이 아니라 독창적 사고에서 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소영은 할아버지와 통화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저도 같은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소영이를 위해 판 논을 다시 사주겠다고요. 이건 단순한 금전적 보상이 아니라 세계를 변화시킬 재능에 대한 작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대회 이후 소영의 삶은 더욱 빠르게 변했습니다. 씨엔엔, 비비씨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고 엠아이티에서는 전액 장학금을 제안했어요. 테슬라와 구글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소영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았어요. 사실 제 마음 한편에선 걱정도 있었습니다. 소영이 엠아이티나 대기업에 가게 되면 그녀만의 독특한 시각과 접근법을 잃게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였죠. 서구의 학문적 틀에 맞추다 보면 오히려 창의성이 훼손될 수도 있을 테니까요.
소영과 샌프란시스코 호텔 로비에서 만났을 때 그녀의 결정에 놀랐습니다. 엠아이티 장학금을 받아들이되 한 가지 조건을 제시했다고 해요. 방학마다 금산에 돌아가 농촌 학생들을 위한 코딩 캠프를 열겠다는 거였습니다. 엠아이티 장학생이자 농촌 교사라. 이런 조합이 세상을 바꿀 거야. 제 말에 소영은 수줍게 웃었어요. 그때 호텔 직원이 다가와 쪽지를 건넸습니다. 소영이 열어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내일 아침 아홉 시 내 사무실로 와주세요. 일론 머스크로부터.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지만 테슬라 연구소에서 확인 전화가 왔습니다. 정말 일론 머스크가 소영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소영을 테슬라 본사까지 동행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생각보다 소탈한 모습이었어요. 그는 소영의 알고리즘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며 엠아이티 학업과 병행할 수 있는 특별 연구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주제는 저전력 에이아이 시스템이었어요. 테슬라를 나오는 길, 소영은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너무 많은 변화가 한꺼번에 일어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녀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소영, 넌 이미 내 스승을 뛰어넘었어. 이제는 내가 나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잖아. 그날 저녁 소영은 할아버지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모든 소식을 전해드리자 할아버지는 자랑스러운 표정을 지으셨어요. 어떤 선택을 하든 소영의 편이라고, 다만 뿌리를 잊지 말라고 당부하셨다고 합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저는 지난 몇 개월을 돌아봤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편견, 소영과의 첫 만남, 세미나에서의 감동적인 순간들, 그리고 지금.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처음에는 한국의 시골 소녀를 가르치러 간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제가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학문적 지식뿐만 아니라 인생의 지혜까지요. 소영은 저에게 진정한 혁신과 창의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선입견을 버리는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보스턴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다짐했어요. 소영의 스토리를 널리 알려야겠다고요. 편견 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더 많은 사람들이 배웠으면 했습니다. 일 년 후 소영은 엠아이티 장학생이자 테슬라 특별연구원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활약상을 멀리서 지켜봤어요. 하버드에서의 제 연구와 강의는 계속되었지만 마음은 항상 소영의 이야기에 머물러 있었죠. 여름방학이 다가오자 소영으로부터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약속대로 그녀는 금산으로 돌아가 저자원 에이아이 학교를 열었어요. 빈 창고를 개조해 만든 작은 학교였습니다.
강의를 도와달라는 부탁이었죠. 처음엔 망설였어요. 하버드 교수가 한국 시골 학교에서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호기심과 소영에 대한 신뢰로 수락했습니다. 금산에 도착했을 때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졌어요. 작은 창고 교실에는 스물 명 남짓한 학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컴퓨터가 부족해 둘씩 짝지어 수업을 듣고 있다는 거였어요. 소영은 당당하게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우리는 최신 장비가 없어도 괜찮아요. 할아버지 말씀처럼 생각하는 힘은 기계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으니까요. 제가 할 일은 소영의 조교 역할이었어요. 하버드 석학이 시골 창고 학교의 조교라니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지만 오히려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소영에게서 배울 것이 더 많다고 느꼈거든요. 학생들은 열정적이었어요. 그들은 자원의 제약을 창의적으로 극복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소영의 교육 방식은 서구의 그것과 달랐어요. 이론보다 실생활 문제 해결에 중점을 두었고 개인의 성취보다 공동체적 해결책을 강조했습니다. 여름이 끝나갈 무렵 학교 학생 중 두 명이 전국 코딩 대회에서 입상했어요. 그중 한 명은 할아버지 옆집 수민이라는 아이였는데 이전에는 수학을 싫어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수업날 소영과 저는 헛간 앞에 앉아 별을 바라봤어요. 한국의 시골 밤하늘은 보스턴과는 다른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넌 정말 특별해. 지식을 나누는 법도 알고 있구나. 저의 칭찬에 소영은 웃으며 물었어요. 교수님, 이제 제 수업 들을 준비되셨죠? 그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엠아이티 교수가 한국 논밭 옆에서 조교가 된 건 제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결정이었다고요. 다음 학기가 시작되기 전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소영의 마을에 아이티 연구센터를 지원하는 국가 프로젝트가 승인된 거예요. 그녀의 이름을 딴 한소영 창의력 연구소가 설립된다고 했습니다. 한국으로 오기 전 저는 편협한 세계관을 가진 학자였어요. 성공과 지식의 중심지는 하버드나 엠아이티 같은 서구의 명문대라고 믿었죠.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진짜 미래는 서울도 하버드도 아닌 한기철 씨와 소영이 있는 논밭 옆에 있었다는 것을요.
세계 최고의 학자가 대한민국 시골 소녀에게 배움을 얻은 감동 스토리 어떠셨나요? 클레어 교수와 한소영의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편견을 넘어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게 된 이 특별한 사제관계가 앞으로 어떤 혁신을 만들어낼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도 더 놀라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감동 다큐였습니다.